매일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나훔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에게 권고하는 성격이 짙은 첫 신탁에 이어 이제 본격적으로 니느웨에 대한 예언이 선포됩니다. 1절에서 9절에는 니느웨를 공격하는 자들을 묘사하고 그 공격에 완전히 몰락하는 상황을 묘사하며 10절에서 12절에서는 니느웨 멸망에 대한 조롱 섞인 애도의 노래가 이어집니다. 13절에서는 니느웨 멸망이 하나님의 역사임을 분명히 합니다. 1절에서 7절에 읽겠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길을 파수하며 네 허리를 견고히 묶고 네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의 영광 같게 하시나니 이는 약탈자들이 약탈하였고 또 그들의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습니다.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오를 벌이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도로에서 이리저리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려 질 듯이 달려서 급히 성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는도다. 강들의 수문이 열리고 왕국이 소멸되며 정한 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시녀들이 가슴을 치며 비둘기같이 슬피 우는도다. 1절에 파괴하는 자는 메대와 바벨론의 연합군을 가리킵니다. 1절에 너는 산성을 지키며 굳게 할지어다 라는 조롱의 표현입니다. 지금까지 산성을 의지하여 교만했으나 이렇게 굳건하게 지켜도 소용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2절은 2장 1절에서 4절에 니느웨 멸망을 다루는 파괴하는 자가 공격하는 상황을 묘사하는 맥락과는 어울리지 않아 보입니다. 갑작스럽게 야곱과 이스라엘의 영광에 대한 회복을 언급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기법은 선지자 나훔이 이미 사용한 방법입니다. 이미 1장 12절에서 15절에 유다에 대한 구원 신탁을 다루는 단락에서도 1장 14절에서 니느웨 멸망을 언급함으로써 유다의 구원이 니느웨 멸망과 대조된다는 것을 보여주었듯이 여기서도 역시 니느웨 멸망을 다루는 맥락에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대조하여 둘 사이에 밀접한 관계를 부각하고 있습니다. 즉 나훔서는 주로 니느웨 멸망에 대한 예언이지만 이 니느웨 멸망이 유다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를 염두에 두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절의 야곱과 이스라엘 영광을 회복한다라는 표현은 궁극적으로 니느웨 멸망이 이스라엘 회복을 위한 것임을 밝히는 표현입니다. 이는 이라고 이유를 밝히는 표현에서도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곧 니느웨 멸망이 이스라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유다가 디글랏 빌레셀 3세 이후 오랫동안 앗수르의 영향 아래 있으면서 괴로움을 당하였던 것은 하나님께서 힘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노하기를 더디하셔서 진노하기를 늦추신 것뿐입니다. 그러나 이제 니느웨 멸망을 통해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 되심을 보여줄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승승장구함으로 마치 하나님께서 침묵하고 부자신 것 같은 상황 가운데 유다는 니느웨의 멸망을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무언의 목소리를 들어야 할 것입니다. 한편 야곱과 이스라엘이 각각 무엇을 지칭하는지에 대해 의견이 나뉘지만 같은 대상을 표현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2절에 이는 으로 시작하는 표현은 니느웨의 기구한 운명을 드러냅니다. 약탈하며 땅을 넓혔던 앗수르가 이제 약탈당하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포도나무는 유익을 주는 나무로 풍요를 대변하는데 포도나무 가지 없이 하였음이라 라는 말은 니느웨의 풍요가 제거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3절과 4절은 다시 파괴하는 자가 니느웨를 약탈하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공격하는 용사와 병거에 대한 표현은 그들이 얼마나 훈련이 잘 되어 있고 정비가 잘 되어 있는지를 드러냅니다. 어떤 학자는 방패가 붉은 것을 피로 물들었기 때문이라고 지적하는데 전쟁에 임하면서 상대방의 방패를 볼 때 공포감이 몰려오는 상황과 잘 어울립니다. 또한 성경의 다른 곳에서 바벨론의 군사들이 붉은 옷을 입었다라고 묘사하기도 하는데 나훔이 앗수르를 공격하는 군대가 바벨론의 군사임을 염두에 두었다라고 유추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주도 면밀하면서도 위엄있게 공격하는 군대 앞에서 니느웨는 절망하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니느웨는 주전 612년 메대와 바벨론 연합군에 의해 멸망하는데 멸망하는 시기가 가까워 왔을 때에는 이미 국력이 쇠한 때이기 때문에 이런 멸망의 선포가 의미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니느웨는 강대국으로서 여전히 건재하고 유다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니느웨를 보며 여전히 하나님 역사를 의심하는 상황 가운데 이런 메시지가 전해졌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치 눈앞에 니느웨가 약탈당하는 것 같은 상황을 생생하게 묘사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확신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선지자를 통해 이 내용이 전달될 때 유다는 어떻게 반응해야 했을까요? 당연히 현실을 본다면 의구심이 들어야겠지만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니느웨가 약탈당하는 모습을 생생하게 묘사하는 이유입니다. 1절에서 4절에 파괴하는 자가 침략해 올 때 5절에서 9절은 그 앞에 니느웨가 어떻게 공격당하는지를 묘사합니다. 그가 그의 존귀한 자들을 이라는 표현은 누구를 지칭하는지 모호합니다. 앞에 문장에 속할 수도 있고 니느웨가 공격당하는 상황을 묘사하는 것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후자로 본다면 그는 앗수르 왕을 가리키고 존귀한 자들은 군대 장교나 고위직을 가리킬 것입니다. 5절은 특히 파괴하는 자의 공격이 너무나 갑작스러워 미처 전쟁 준비를 못하고 있던 상황에서 군대가 몰려오는 것을 보고 급히 성에 이르러 대비하라는 허둥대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6절의 강들의 수문은 니느웨 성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으나 이런 것도 소용없게 됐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성안을 쳐들어왔을 뿐 아니라 왕국이 소멸되기까지 합니다. 7절의 정한대로라는 표현은 니느웨 멸망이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계획에 포함되었고 결정된 일이며 따라서 니느웨 멸망에 대한 예언은 확고하여 변개할 수 없는 예언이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7절은 전쟁에 패배하여 포로로 끌려가는 장면과 패전을 애도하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다음은 8절에서 13절 읽겠습니다. 니느웨는 예로부터 물이 모인 못 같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돌아보는 자가 없도다. 은을 노력하라 금을 노력하라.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가 풍부함이니라. 니느웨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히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낫이 빛을 잃도다. 이제 사자의 굴이 어디냐? 젊은 사자가 먹을 곳이 어디냐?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다니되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움켜 사냥한 것으로 그 굴을 채웠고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도다. 만군의 여호와 말씀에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네 병거들을 불살라 연기가 되게 하고 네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 네 노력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네 파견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8절에서 9절은 니느웨의 역전된 상황을 풍자적으로 묘사합니다. 물이 모인 못 같다라는 것은 니느웨가 강성하여 부가 넘쳤던 것을 가리킵니다. 니느웨에게 무언가를 얻을 것을 기대하고 모였으나 이제 망하게 되자 서로 돌아보지 않고 도망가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9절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 저축한 것이 많으나 이제 망하여 약탈당하는 상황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강대국이라 교만하여 우쭐대지만 자신들이 약탈한 상황 그대로를 당하면서 니느웨 신세가 역전될 것입니다. 이는 현재 상황이 정당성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지금 풍요롭게 복을 누린 것 같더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언약에 충실하며 순종하느냐에 달려있다라는 것이며 이것은 니느웨뿐 아니라 유다에게도 중요한 메시지가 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하나님과 관계에 중요한 의미를 던져줄 것입니다.
10절에서 12절은 애도의 노래인데 이 단락은 여호와의 심판으로 말미암은 결과를 보여주는데 애가의 형식으로 니느웨가 망할 멸망 모습에 깊이를 더하고 있습니다. 파괴하는 자가 침략해 올 때만 해도 5절에서 9절에 묘사된 대로 처참하게 당할지는 모르고 전쟁에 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심판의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10절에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도다 라는 것은 니느웨 상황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입니다. 11절에서 12절에는 대조를 통해 니느웨가 멸망당한 비참한 상황을 묘사합니다. 니느웨가 멸망당하기 전에 영광을 묘사합니다. 마치 수사자가 사냥하듯 주변 나라를 침략하고 그 전리품을 챙겨 자신의 성을 풍요롭게 했었고 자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나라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사자굴과 사자가 흔적조차 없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13절은 니느웨 멸망에 대한 결론적 선언입니다. 파괴하는 자를 통해 니느웨를 멸망에 이르게 한 것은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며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합니다. 내가 네 대적이 되어 라는 것은 니느웨를 멸망시킨 주체가 여호와이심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나훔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할까요? 아무리 강한 자라도 제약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반드시 멸망합니다. 사자굴 같았던 앗수르의 왕국은 수탈되고 황폐해졌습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흔적조차 사라져버렸습니다. 마지막 기회마저 놓치기 전에 돌아가야 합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후회하거나 미래를 바라보며 걱정할 시간이 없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이 회개하기 가장 빠른 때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이란 내 능력을 쌓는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를 쌓는 여정입니다. 더 강해지려 하기보다 가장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욕망의 자아를 버리고 소망의 하나님을 붙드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